그러니까 항상 우리 맨날 부디가드입니다. 이거 너무 식상하지 않아? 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부디가드입니다. 따라라. 아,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나이 들어 보인다고. 아우, 수영장 사이즈 너무 좋다. DM 주세요. view입니다. 주방 view. 주방이 메인인데? 아, 이건 딱 좋지. 이게 더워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아, 여기에 놀린 거지 뭐. 난잡할 수도 있는데. 개인 인스타에 올릴 사진 좀 찍어줘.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탄.
동탄, 동탄, 동탄.
동탄. 새순들이네. 그러니까 항상 우리 맨날 부디가드입니다. 이거 너무 식상하지 않아?
아, 다른 거 해도 돼요.
다른 거 뭐. <laughs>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부디가드입니다. 부디가드 세라입니다. 맨날 식상한 오프닝이 싫었는데 또 이렇게 오프닝을 하네요. <laughs> 여기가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지금 산책로예요. 여기 뒤에 파크가 있고, 오늘은 집 구경일까요? 뭘까요?
오늘 공원 산책 아니에요?
네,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아까 차에서 보니까 온도 한 36도 되는 것 같던데 날이 좋아서 이렇게 공원 산책하러 왔습니다.
차 어디다 세워두셨어요?
저기요, 저기 세우라면서요. <laughs> 아, 근데 내 차 너무 번호판 너무 공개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아, 덥다.
아, 모자이크 할게요.
이런 벤치도 있고 여기 올라가는 길도 있고, 약간 저기 살면은 날 좋을 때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런 데 앉아서 그냥 티타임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볼 집이 지금 주차해놓은 집 저거거든요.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요.
그니까 완전 바로 앞이네.
초중고도 걸어갈 수 있고요.
그니까 여기 완전 도보로 걸어간다며. 저기도 보여. 지금 바로 왕배초등학교라고 여기서 한 몇백 미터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바로 앞에 있네? 그 외국의 그 되게 유명한 그 비싼 타운 무슨 타운이지? 버버리힐스인가? <laughs> 약간 미국에?
외국이요? 아, 미국에?
약간 동탄 버버리힐스 같은 데인가 여기? 공원도 되게 잘 돼 있고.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멀어요.
집 보러 갈까요?
네, 가시죠.
으쌰. 이게 이제 저희 새롭게 이제 저 혼자 촬영하기가 조금 힘들어서 여기 요 아이를 저희가 또 섭외를 했습니다. 인사해줘, 인사해줘. 외관을 한번 볼게요. 외관이 여기 앞에 바로 도로가가 있고, 바로 건너편에 아까 제가 앉아있던 공원이 있고, 이쪽에는 지금 빈 땅인데 약간 <laughs> 정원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도 아마 주택이 들어올 거예요.
그니까, 아, 근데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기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 빨간 벽돌집 소개해드린 적 있잖아요. 거기 근처예요. 여기는 갈색 벽돌집인데 이 집들 다들 창도 잘 안 나 있고 굉장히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그런 설계야. 자, 내 차 여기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여기도 좀 정원처럼 꾸밀 수 있는데 텃밭을 갖고든 꾸밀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관리가 안 돼 있어서 이렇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되나?
네.
집 구경 왔어요. 따라라. 아, 이거 하지 말라 그랬지. 나이 들어 보인다고. 따라라라. <laughs> 와, 여기 현관이고요. 왼쪽에, 오, 현관은 거기까지인데 신발장은 여기까지 있어.
길죠?
아직도 익숙하지 않. 거실부터 봐요? 아니면 여기 순서대로 볼까?
아, 여기는 그냥 이게 단잠이라서 크게 볼 게 없습니다.
여기는 팬트리 룸으로 쓰시면 돼요. 여기 골프 치시면 골프, 뭐 자전거 이런 거 이렇게 이쪽에다가 나오시면 됩니다.
캐리어 정도?
오, 맞아. 오. 와, 수영장 있네?
네. 야외부터 볼까요?
우와, 여기 생각보다 되게 예상하지 못했던 느낌인데 밖에서 봤을 때는 난 저 벽 자체가 너무 꽉 막혀 있어서 집 안도 좀 답답할 줄 알았는데, 아, 여기는 완전 오픈형이네. 잠깐 나가볼게요. <laughs>
반전이죠.
아, 수영장이 있어서 저기 벽을 저렇게 해놨구나. 오! 와, 수영장 사이즈 너무 좋다.
아담하여.
그동안 봤던 수영장들이랑 비교하면 딱 현실적으로 쓰기 좋은 사이즈. 이게,
네, 어디 펜션 가면 있는 정도의. 아, 누나 그리고 저기 문이네요.
아, 문 맞네. 여기 수영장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문을 열면은 여기가 아까 우리 주차했던 주차장이 바로 나옵니다. 와, 수영장 사이즈 너무 좋고, 그리고 바닥을 이거 대리석으로 해놔서 청소할 때도 너무 좋겠는데요? 이쪽은 딱 이제 막 텃밭이나 조경으로 꾸미면 되고, 여기 되게 꾸밀맛 나겠다.
여기가 생각보다 길어요.
그니까 여기까지도 이렇게 마당이 기역자로 이렇게 돼 있고.
저기 안에 더 있어요.
또 있다고요?
한번 가보세요.
어디? 이 뒤쪽으로?
네.
<laughs> 여기 공간은 어떻게 써야 될까?
저기 쭉 들어가면은 생각보다 넓은데 지금 되게 잡초가 많이 자라 있어가지고 나중에 관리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요.
그니까 이 집 사시고 관리 필요하신 분 연락 주세요. DM 주세요. <laughs> 관리해드리겠습니다. 또 내가 좋아하는 이 코너 통창이네.
와. 오, 이 집 그렇게까지 기대 안 했는데 거실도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 마당이랑 이렇게 하나, 둘, 셋 찍고 있는 거지.
아, 네, 네.
<laughs> 이 시야가 너무 좋다. 주방에서도 마당이 다 보이고 거실에서는 당연히 보이고. 원래 주방에서 이렇게 음식하는 분들은 약간 소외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음식 똑딱똑딱 할 때 거실에 있는 가족들도 보고 물놀이하는 우리 또 자녀분들도 볼 수 있고 이게 이 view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한번 찍어봐 주세요. 주방 view. 이 앞으로 사실 분의 view입니다. 주방 view. 여기가 이렇게. 벌써 막 여기에다 소파 뭐 놓고 뭐 놓고 할지 상상돼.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는 산책로, 아까 그 파크여서 공원이어서 view 너무 예쁘고 이 옆쪽에 집이 있기는 한데 돌담이 또 높게 쌓여져 있잖아요. 그렇게 마주칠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아.
지금 이제 여기 동네가 택지 개발해가지고 집들이 좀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바로 앞에 이제 공원이 있기 때문에 view가 좀 트여 있죠.
그니까.
다른 위치는 좀 집들로 좀 막혀 있고 그런데 여기는 그게 좀 장점입니다.
그니까. 확실히 사람이 풀을 보고 자연을 보고 살아야 돼. 그리고 여기가 뭐 LH에서 이 지역을 뭐 만들었다고.
개발했죠, 땅을.
그쵸? 그러면 뭐. 와, 그리고 주방은 심지어 여기 뭐 이걸 뭐라 그러지? 주방은 위에 천장을 다 트여놨어요.
Void.
다 트여놨어. 와. 너무 좋아. 여긴 주방이 메인인데? 아, 여기 혼자 살기 너무 아깝다. 여기 펜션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냉장고랑 이런 거 탁탁탁 넣어두시면 되고. 아, 근데 한 가지 조금 그런 게 주방에 창이 없는 대신에 천장이 높아요. 그러면 음식을 할 때 음식 냄새가 2층으로도 <laughs> 가는 건가? 환기 시스템이 잘 돼 있겠죠? 자, 여기 이제 거실 공용 화장실인데, 아! 나 이렇게 돼 있는 이거 욕조 너무 좋단 말이야.
욕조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아, 제가 키 171이거든요? 아, 이건 딱 좋지. 이게 욕조에 누워있는 분들 별로 없잖아요. 보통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있지. 그리고 여기가 아까 그 잡초view 나오는데 거긴가 보다.
네.
와, 여기는 진짜 창문 열어놓고 씻어도 되겠다.
안 보이죠?
보이는 게 없어. 이 잡초마저 너무 감성적인 거 아니에요, 지금? 잠깐 문을 한번 열어볼까? 우와, 이렇게 씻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창 열고 이렇게 씻을 수 있어.
좋다. 아주 프라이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가 위로 올라와 있는 거랑 이렇게 조적으로 돼 있는 거랑 차이가 확실히 다른 것 같아. 세면대는 호텔처럼 되어 있고 물 잘 나와요. 제가 맨날 집에서 머리를 예쁘게 하고 오거든요. <laughs> 근데 맨날 영상 보면은 다 막 산발돼 있더라고. 이게 더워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땀난다.
이따 선풍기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뭐가 많은데, 자, 오른쪽부터. 오른쪽은 사이즈가 아담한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뭐 게스트룸이나 아이들 방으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이렇게 딱 그냥 옷장 같은 거 하나 딱 두고, 여기는 또 빌트인이 아니어서 그게 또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기존에 갖고 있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꾸미는 맛이 있겠지. 여기도 또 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오, 너무 좋은데? 여기 이렇게 열리는 거? 이쪽을 무슨 좀 어떤 공간으로 활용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생각나는 게 없어. 아, 여기에 티타임 할 수 있는 파라솔 하나 두고 여기 이렇게 자녀분들의 개인 공간으로 저 뜰을 주면 되겠다. 여기는 이제 세탁실.
맞습니다.
세탁실로 쓰시면 되고요. 여기서 세탁하고 바로 <laughs> 그냥 저문 열고 나가서 저기다가 빨래 널면 되겠네.
이불 빨래 그런 거?
그니까. 오, 2층 올라가는 문 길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또 밖으로 이어지는 문 같은데, 아, 얘는 그냥 막아둔 건가 보다. 얘는 이렇게 열어서 환기 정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는 보일러실, 창고, 이것저것 쓸데없는 물건들 이렇게 다 이렇게 넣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올라가시면 신기한 것도 있어요.
와, 여기를 막았으면 진짜 답답했을 텐데 여기를 또 이렇게 뚫어놔서 현관이 이렇게 좀 내려다 보여요. 이거 완전 펜션 느낌인데? 자, 2층 올라오자마자 또 2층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욕조 대신 깔끔한 샤워 부스. 여기도 문이 <laughs> 열려.
거기는 이제 안전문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씻고 문을 열어놓으면 건너편 집 집값이 엄청 오를 것 같아요. 여기서 씻으면.
건너편 집을 사야겠네.
누가? 오, 씨. 근데 건너편 집도 다 예쁘니까 이렇게 뭔가 문을 열어놓고 해도 view가 너무 좋다. 여기 화장실도 대리석에 뭐 세라믹? 나 왜 이렇게 <laughs> 점점 산발이 되는 거지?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자, 어디로 가야 되지?
오른쪽부터?
오른쪽? 자, 여기 2층에 좀 커다란 방인데 아직 우리 안방 못 봤잖아.
안방이라는 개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약간 펜션 느낌의 집이어서 약간 여기가 좀 프라이빗한 게 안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야, 한쪽씩 열어야 됐지? 옷장도 되게 깊게 있고, 이게 조금 좁으신 분들은 얘를 그냥 빼고 원하시는 대로 딱 침대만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창들을 되게 잘 해놨어.
저기도 한번 봐보세요.
자, 오, 드레스룸. 어? 아, 그럼 여기가 안방이네, 그러면. 아이, 그러네. 여기가 딱 안방 자리구만. 와, 여기 진짜 문들을 어떻게 이렇게 다 개방을 이렇게 할 생각을 했지?
환기 잘 되라고.
거기서 담배 피시면 안 돼요! 아, 자, 요즘 사람들이 매너가 없어, 매너.
공원에서 담배 펴요?
네, 담배. <laughs> 저희 대표님이세요?
대표님 담배 안 피는데.
<laughs> 놀린 거지 뭐. 여기에 이제 딱 침대 두고 이쪽으로 돌아 나가면 드레스룸. 살짝 서운할 뻔했네. 드레스룸이 없어서 서운할 뻔했어. 되게 센스 있는 게 사이드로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하면 되게 답답한데 한쪽은 붙박이 좀 깔끔하게 좀 넣어놓을 수 있는 거, 한쪽은 이제 바로바로 꺼내서 입을 수 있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센스 있다. 둘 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좀 난잡할 수도 있는데. 자, 그리고 비밀의 문이 하나 있어요.
그 3단문이거든요. 잘 열어보세요.
3단 이렇게 열고,
그 옆에 것도 다 왼쪽으로.
아, 얘도 이쪽으로?
네.
아, 오. 아, 얘도 가?
네.
이걸 지금 왜 이렇게 해놨지? 이거 얘 있으면 답답해서 얘를 그냥 떼고 이사 오시는 분들은 떼는 걸 추천합니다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와, 이렇게 약간 조립식으로. 그래, 이제 거실이 생겼네, 2층에.
위에 에어컨 공사하고 수리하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확실히 다르다. 아까 2층 딱 올라와서 좀 답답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또 이제 1층 주방이랑 거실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가 있어요. 어씨, 여기가 반전인데 진짜? 여기가 완전 반전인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거를 닫아서 여기를 또 어떤 뭐 공간으로 뭐 짐이면 짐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데 얘를 열어놓는 순간 그냥 여기가 2층의 거실이 됐어. 이게 훨씬 난데요?
맞아요.
그쵸? 근데 얘를 이렇게 열어놓는다고 해서 얘가 지저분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딱 그냥 벽이었던 것처럼 쏙 들어가니까 요것도 너무 센스 있다. 전혀 이상하지 않아. 문을 열어둔 느낌이 아니야.
살짝 분리된 느낌을 좀 주고 싶을 때는 닫아놓고.
그치? 아, 근데 이거 열어놓으니까 개방감이 장난 아닌데?
아, 그리고 문들 1층에 주방에 창문이 없는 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통으로 열리는 창들이 이 집에 너무 많아서 모든 창이 지금 다 이렇게 열리거든요. 아무 문제가 없어 지금. 와, 이 집 뭐 얼마예요 이거?
여기 16억입니다.
그 정도 할 것 같아. 그 정도 할 것 같네.
여기는 근데 저는 그 위치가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위치가, 그치, 공원도 있고 여기 단지도 지금 약간 다 부잣집 동네 느낌이 나고, 그리고 학교도 지금 저기 또 보인다. 왕배초등학교 눈앞에 또 보이는데, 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초등학교 저기 있어요.
아, 살짝 보여요.
왕배초등학교. 걸어서 가면 진짜 한 5분? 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너무 좋다. 오씨, 인테리어 다 화이트 화이트 해가지고 너무 괜찮다.
어떠세요?
뭐 어때요? 좋지. 나 또 이런 뭔가 뻔하지 않은 이런 인테리어 너무 좋단 말이야. 바깥에는 솔직히 일반 그냥 단독주택 느낌이었거든요. 그냥 문 열고 들어가면은 그냥 뻔하게 이렇게 돼 있겠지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뭐 위에 지금 트여 있지, 뭐 난간에 여기 막 조립식으로 문 열고 닫고 되어 있지, 창들 난리 나지. 현실적으로 내가 살 수 없는 집이다. 일단 10억 넘어가면 난 안 돼요. 좋다 여기. 오늘 근데 왜 첫 번부터 이런 집 보여주는 거야?
<laughs> 왜요?
원래 첫 번 집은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런 집 보여주잖아.
저희는 근데 좋은 집만 봐야죠.
와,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도 분리로 이렇게 세대 분리해서 살아도 되겠다.
다음 스톱 보러 갈까요?
다음 집은 얼마야? 아, 근데 여기 진짜 괜찮은데? 동탄 신도시 그런 아파트 사는 것보다 이런 데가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오겠는데? 이따가 썸네일 찍으면서 저 개인 인스타에 올릴 사진 좀 찍어줘.
알겠습니다.
아씨, 여기 너무 좋은데?